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에 티알 구십 본품으로 네, 챌린지에 도전하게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본품 주문한 게 와서 네, 오픈 언박싱 영상 찍으면서 요거 제품 구성에 대해서도 좀 안내를 드리고, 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요거 하면 저는 티알을 총 네 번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또 경험했던 것들을 조금 이야기를 담아서 오늘 이 언박싱 영상을 한번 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일단 구성은 첫 번째로 요 점프 스타트가 있어요. 네, 점프 스타트 요거는 총 십오 일분이고요. 얘는 딱 한 통만 옵니다. 그리고 요거 핏! 핏이라고 하는 제품이 이제 티알구십의 또 메인이죠. 구십 일 내내 먹는 요 핏 제품이 총 이렇게 세 통 해서 총 구십 일분이 오고요. 그 다음 컨트롤. 네, 이 컨트롤도 핏과 함께 구십 일 내내 먹는 제품이에요. 또 총 이렇게 또 세 통이 옵니다. 그 다음 쉐이크인데요. 쉐이크는 총 이렇게 박스로 여섯 박스가 와요. 저는 녹차 맛을 시켜서 녹차 맛으로 여섯 박스가 왔고요. 그리고 추가로 쉐이크는 두 박스가 더 와요. 그 두 박스는 이렇게 바닐라 맛 하나가 오고요. 그리고 하나는 초코 맛 해서 총 쉐이크는 여덟 박스를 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초코맛까지. 그래서 이렇게 티알 구십 구성이 되는데요. 이 구성들 하나하나 제가 좀 보면서 어떤 제가 또 효과를 봤었고, 어, 얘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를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요거 점프 스타트. 네, 티알구십에 대해서 좀 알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점프 스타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사실 이 점프 스타트는 티알구십 구십 일 패키지를 사야지만 이렇게 십오 일짜리가 딸랑 하나 옵니다. <laughs> 그만큼 굉장히 또 고가의 원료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얘는 초반 십오 일 동안만 딱 먹는데요. 주 원료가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 성분이에요. 그래서 체지방이랑 내장지방을 정말 단기간에 확확 부셔줍니다. 허리둘레, 뭐 엉덩이둘레, 복부, 내장지방 이런 불필요한 우리 몸의 지방들을 빠르게 분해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 점프 스타트가 무엇보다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여기에 사프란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요. 근데 사프란이 뭐냐면 금보다 비싸다고 해서 유명하고요. 또 가장 비싼 향신료 중에 하나로, 어, 이제 뽑히는 게 사프란인데, 어, 사프란이 우리 몸이 이제, 어, 에너지가 필요할 때 탄수화물과 지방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배고플 때 밥 이렇게 한 끼 뚝딱 먹으면 엄청 만족스럽고 막 되게 에너지도 막 나고 행복해지죠. 그거를 이 사프란 성분이, 어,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와 같은 만족감을 우리 몸에 줍니다.
그래서 사실 현대인들이, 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사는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어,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이 발생되면서 어, 우리 주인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면역력 떨어질라 그래. 빨리 에너지를 공급시켜야겠다 해서 탄수화물과 지방을 먹게끔 신호를 보내거든요. 근데 우리가 너무나 잦은 스트레스로 <laughs> 이 과정이 계속해서 빨리빨리 너무 사이클이 빨리빨리 돌게 되면서 탄수화물 중독까지, 어, 현대인들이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왜 평일에는 잘 참다가도 금요일 밤만 되면 아, 맵고 짜고 달고 기름지고 이런 거 엄청 땡기잖아요. 근데 나는 매운 게 땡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탄수화물을, 어, 먹고 싶었던 거예요. 탄수화물이 땡겼던 거죠. 그만큼 우리는 우리가 탄수화물 중독인지 뭔지도 모르고 사실, 어, 이 탄수화물 중독에 빠져서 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살이 쉽게 찌고 빠지지는 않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이 점프 스타트가, 어, 개선시키는데 너무나 많은 도움을 줍니다. 네, 어떤 제품인지 아셨죠? 네, 두 번째로 이 핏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얘는 말 그대로 이렇게 핏한 몸매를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육량은 올려주고 이제 불필요한 체지방, 내장지방은 감소시켜주는 그런 제품인데, 얘도 점프스타트와 동일하게, 어, 풋사과 추출물, 네, 애플페논 성분이 주 원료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허리둘레, 엉덩이 둘레, 우리 복부 이런 불필요한 지방들을 감소시키는데 정말 탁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근데 또 핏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어, 여러분 식욕 호르몬 중에 렙틴 호르몬이라는 게 있어요. 걔가 우리 뇌에다가 이제 배가 부르면 그만 먹어 라고 신호를 보내주는 호르몬이거든요. 근데 이 렙틴 호르몬이 지방세포에서 생성이 됩니다. 근데 이 지방세포가 우리가 살이 찌면서 불필요하게 막 지방이 많아지면 여기에 염증이 끼게 되고, 이 염증들 때문에 렙틴이 제대로 뇌에다가 신호를 못 보내주게 돼요. 신호를 보내는 거에 방해를 받는 거죠. 그래서 배가 부르면 그만 먹어 라고 신호를 보내줘야 되는 애가 고장이 나버리니까 우리 왜 자꾸 아 그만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계속 먹잖아요. 아 배불러 죽겠다 이러면서 계속 먹고, 이게 배부르고 이제 그만 먹어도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먹고 싶으니까 계속 먹게 되는 거 다들 경험해보셨죠? <laughs> 이게 렙틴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욕 호르몬의 정상화를 도와주는 게 또 핏이에요. 왜냐면 불필요한 지방들을 싹 걷어내줌으로써 이제 렙틴이 저항성이 안 생기고 정상적으로 뇌에다가 그만 먹어 이렇게 신호를 잘 보내줄 수 있도록 어 이제 그 식욕 호르몬을 예민하게 다시 바꿔주는 게 또 이 핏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핏은 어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도 근데 티알 구십을 한 두 번 정도 이상 하고부터는 진짜로 식욕 조절이 너무 잘 돼요.
옛날엔 진짜 맵고 짜고 달고 너무 좋아했고 뭐 지금도 매운 거 좋아해요. 근데 지금은 조절이 되거든요. 조절이 되고 과식 폭식을 정말 안 하게 됐어요. 근데 옛날에는 이게 과식인지 폭식인지도 구분을 못할 만큼 정말 좋은 게 있으면은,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앞에 있으면 계속 먹었거든요. 그래놓고서는 막 배부르다고 배불러 죽겠다 그러고 맨날. <laughs> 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식욕 호르몬들이 정상화가 되면서 어, 이 식욕을 조금 제가 정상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진짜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핏을 정말 정말 네, 좋아합니다. 네, 세 번째로 컨트롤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얘는 말 그대로 우리 몸을 또 컨트롤해주는 제품이에요. 어, 왜 우리가 심신이 안정됐을 때, 어, 굉장히 뭐 명상을 하거나 이럴 때 릴렉스 되잖아요. 그때 나오는 뇌파가 알파파라고 하는 뇌파거든요. 그 알파파 뇌파를, 어, 발생시켜주는 테아닌 성분을 통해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도 계속해서 좀 심신이 안정되고 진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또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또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어, 저희를 또 컨트롤해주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도 컨트롤도, 어, 정말 많이 덕을 본 것 같아요. 컨트롤 덕을. <laughs> 우리가 왜 평소에 진짜 다이어트 할 때 막 엄청 예민해지고 평소와 다른 식단, 평소와 다른, 어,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되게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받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얘가 또 많이 커버해주기 때문에, 어, 요 핏과 컨트롤은 진짜 환상의 짝꿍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쉐이크인데요. 어, 이 쉐이크는 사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라 네, 할 말이 많은데 일단 제가 오 년 동안 아침으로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너무너무 좋은데, 어, 이 쉐이크는 사실 식사 대용이라기보다는 우리 세포들의 영양 상태를 최대치로 극대화시켜주는 제품이거든요. 어, 우리 몸의 이제 구성 성분인 세포, 이 세포가 영양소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탄수화물을 계속 끌어당겨요. 그래서 우리 몸에 영양이 없는 상태에서, 어, 무리하게 식단과 운동을 하게 되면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기도 힘들 뿐더러 되려 건강을 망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첫 순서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들, 뭐 비타민, 뭐 아미노산, 미네랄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짱짱하게, 어, 채워주는 게 사실 첫 순서입니다. 이제 그거를 해주는 게 쉐이크예요. 그래서 쉐이크도 정말, 어, 단순히 그냥, 어, 칼로리 낮은 이런 식사 대용으로 보실 게 아니라 이 티알 구십 쉐이크는 영양, 세포들의 영양을, 어, 짱짱하게 챙겨주는 제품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총 네 가지로 제품이 구성이 됩니다. 좀 심플하죠? 사실 점프 스타트 십오 일 드시고 핏 컨트롤로 구십 일 동안 꼬박꼬박 잘 챙겨 드시고 또 식사 대용으로 쉐이크로 영양까지 잘 챙겨주시면 구십 일 뒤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건강한 체질로 바뀐 내 모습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여기서 궁금하실 수 있는 게 혹시 그러면은 뭐 쉐이크만 먹나요? 이제 이런 좀 질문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절대 아니고요. 쉐이크는 이제 식사 대용으로 들어가고 추가로 간식으로 이제 뭐 탄수화물, 단백질, 야채가 풍부하게 섞인 그런 간식들도 추가적으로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그 티알구십은 정말 그냥 건강한 음식들을 충분히 네, 잘 챙겨 드시면서 그리고 잘 주무시면서 그 적당한 또 운동을 통해서 어, 정말 건강한 이제 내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잡는 프로그램이에요. 단순한 다이어트 제품이 아니라 앞서 제가 이제 뭐 제품들에 대해서 원리를 설명을 해드렸듯 이런 식욕 호르몬의 정상화 그리고 어떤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티알구십, 어, 주변에서 막 다들 성공했다는 사례도 많이들 들어보시고 또 여기저기에서 이제 좀 제품이 많이 유명해져가지고 여기저기에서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음, 같은 티알구십이어도 어떻게 컨설팅 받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은 사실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에 제대로 의지를 다지셨다면은 어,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저한테 꼭 따로 연락 주셔가지고 일 대일 바디 컨설팅 상담 다 받으신 다음에 제대로 티알구십을 해보세요. 제가 경험했듯이 여러분들도, 어, 정말 제대로 된 티알구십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어, 제가 진짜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드리고 또 구십 일 동안 함께 롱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 바디핏 시스템이라고 해서 티알구십 챌린저분들을 위한 관리 시스템이 또 저희 팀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 바디핏 시스템에 대해서도 제가 따로 영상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요. 찾아서 한번 봐보시고 어, 정말 이번에 내가 건강한 다이어트 성공해보겠다, 어, 요요 없는 체질 개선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제가 위에 올려놓은 카톡이나 인스타 통해서 연락 주시면 네, 상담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 또 티알 챌린지를 통해서 저는 더 건강하고 네, 핫바디로 한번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